저 처음 봤습니다. 이, 야, 진짜 해도 너무합니다. 이런 같은 경우가 다 있습니까? 이게 이 쓰레기도 아니고 이거는 건설 폐기물입니다. 폐기물. 이 유리가 단열재입니까? 아, 이거 안, 안 들려. 걸렸어, 손. 아, 아, 야, 야, 잠깐만. 이 최소한 이 위험한 짓거리 내지 맙시다, 우리. 예? 안녕하십니까. 더드림KCC창호유리의 대표 강홍구입니다. 오늘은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에 있는 그 사는 집 그 샷시 교체하러 왔습니다. 자, 제가 감기가 아주 심하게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소비자분들도 요즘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십시오. 제가 목소리가 이렇게 맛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, 이 저희가 이제 확장방을 뜯었는데 아주 경악할 만한 제 샷시 인생 이십, 이십이 년 만에 가장 경악할 만한 일이 있어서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이 여기 확장방 안을 보시면, 자, 유리가 들어 있습니다. 이 유리 보이시나요? 유리. 이 유리가 뭐냐면 기존에 여기에 창문이 있었을 겁니다. 창문을 없애고 확장을 밖에 이중창으로 한 겁니다. 이 안에 있는 창문을 폐기물을 버린 게 아니고 그 유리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 놨습니다. 이게 뭡니까, 이게? 이 유리가 단열재입니까? 예? 이렇게 공사하시고 소비자분들은 모르시고 돈도 주셨을 거고 공사 잘해 주셨다고 인사도 하셨을 거 아닙니까? 자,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? 이런 게. 저 처음 봤습니다. 이, 야, 진짜 해도 너무합니다. 이 쓰레기도 아니고 이거는 건설 폐기물입니다. 폐기물. 예. 이거 아시겠지만 아파트 분리수거에서 내놔도 안 가져가는 겁니다. 저희 같은 업자들이 갖다 버릴 수 있는 그런 아주 폐기물입니다. 이게 단열재입니까, 이게? 예? 자, 저희가 이 확장방을 수없이 뜯어봐도 단열이 좀 부족한 곳은 많습니다. 근데 이런 건설 폐기물을 갖다 집어넣는 건 처음 봤습니다. 자, 이런 거를 넣지 말고 최소한 그냥 스티로폴, 스티로폴이라도 넣어놓으면 그나마 단열이 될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이걸 다 빼내고 저희가 가지고 다니는 인, 저거 단열재 채워놓고 폼 채워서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이거 빼고 요 안에 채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단열이 되겠습니까? 이거 넣어서? 이게 단열재입니까? 이게? 이 건설 폐기물을 갖다 넣으면 안 되죠. 아직도 유리가 두 개 더 있습니다. 마저 빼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유리를 막 집어넣으면 저희 다음 사람들 위험합니다. 다칩니다. 이거 같은 동업자로서 동업자 정신을 발휘해서 이 최소한 이 위험한 짓거리 내지 맙시다 우리. 예? 자, 다 뺐습니다. 자, 이제 다 뺐으니까 저희가 여기서 단열재를 다 보충하고 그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에 쓰레기를 다 빼고 저희가 가지고 다니는 단열재로 다 채워서 바-, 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 저희가 갖고 다니는 그 단열재 이보드라는 자재입니다. 요거를 그 실리콘으로 그 안, 바깥쪽 벽에다가 두 겹으로 붙이고 나서 기존에 되어 있던 그 삼십 밀리미터 그 스티로폼을 마저 채워 넣어서 꽉 채웠습니다. 그리고 요 남은 공간 부분은 폼으로 전부 다 폼 사침을 해서 빈 공간 없이 이렇게 시공을 할 겁니다. 근데 이 여기 지금 이 집은 요 벽이 <coughs> 요 벽이 너무 얇아서 이 창틀이 앞으로 좀 튀어나옵니다. 그래서 이 내부 하부 벽에도 부득이하게 그 십삼 밀리미터 이보드 단열재를 시공할 계획입니다. 다 끝나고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저희 아까 중간에 그 사진으로 올려드렸는데 그 폐기물을 싹 빼고 이보드하고 스티로폼 폼으로 이렇게 꽉 채웠습니다. 근데도 저희 창틀이 너무 넓어서 벽에 비해서 창틀이 넓어서 앞쪽에 이보드 한 장 붙여드렸습니다. 이제 나중에 여기에 도배를 하셔도 되고요. 뭐 혹시 뭐 페인트를 칠하셔도 되니까 그거는 그렇게 마무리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저희가 현장을 다니다 보면 이 확장방을 뜯어보면 안에 별별 게 다 들어 있습니다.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엔 아, 너무 이거는 좀, 아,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그런 폐기물이 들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저 단열 공사 하시는 분들 그 덮는다고 안 보인다고 안에 뭐 막 이상한 쓰레기나 폐기물 넣어서는 안 될 거 넣어서 공사하지 마시고 언젠가는, 언젠가는 이렇게 탄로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소비자를 생각해서 그 스티로폼이나 그 단열재를 넣고 마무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안 보인다고 대충 하지 않는 더드림 케이씨씨 창호유리의 대표 강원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